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둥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친언니가 가게를 이제 오픈을 해가지고 도와주려고 왔는데요. 이제 여기 샵에 이제 왔어요. 오늘 제가 도와주려고. 이제 오픈한 지는 어제 오픈을 했고 월요일 날에 오픈을 했어요. 지금 현재 화요일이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좀 도와줄 겸 브이로그를 찍을 겸 영상을 찍을 겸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샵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보러 가실까요?
일단은 여기에 아주 이쁜 빈티지 느낌 나는 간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꽃이랑 잘 어울리죠? 식물들이랑. 여기 샵 자체가 전체적으로 약간 빈티지 스타일이기 때문에 뭔가 약간 굉장히 유니크하면서도 인스타 느낌이 굉장히 많은 샵인 것 같아요. 굉장히 색감들도 이쁜 꽃들도 굉장히 많고 뭔가 이런 상자 안에 든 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율무가 있는데 이거는 이번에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그런 율무거든요. 이렇게 라이트를 켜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아주 그냥 귀여운 율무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10,000원짜리 꽃다발이 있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뭔가 꽃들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문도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문도 약간 빈티지한 스타일로 약간 이런 문을 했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문도 너무 이쁘고 안에 내부도 진짜 뭔가 너무 유럽풍 나지 않나요? 뭔가 약간 유럽풍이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샵이에요. 전체적으로 둘러봤을 때 아주 깔끔하면서도 아주 이쁜 그런 샵입니다. 이런 꽃들도 굉장히 이쁘고요. 아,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다육이도 너무 이쁜 게 많아요. 제가 어제 사간 것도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진짜 친구들이 인스타에 올렸더니 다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육이를 여기 매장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다육이가 너무 이뻐요. 이런 미니 돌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잘 배치를 하면 진짜 이쁘답니다. 자, 이제 매장 앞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샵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언니 샵은 이제 저녁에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녁에 한번 이제 여러분들한테 찍어서 영상으로 마지막에 한번 느낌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진짜 아늑해요. 제가 진짜 약간 뭔가 들어가고 싶은 느낌이야. 따뜻해 보여. 그렇고 이제 저희 언니 샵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플라워 샵이고요. 하지만 이제 레슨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슨을 말하자면 굉장히 유니크성이 있는 샵이에요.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간판도 그렇고 문도 그렇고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났잖아요. 이제 그런 게 이제 언니가 하는 화기에도 그런 스타일을 이제 추가해서 넣고 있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일종의 하나긴 한데 이런 것도 저희가 다 하나하나 이런 거 아예 없는 거예요. 아예 민자인데 저희가 다 표현하고 페인트로 이런 것도 저차도 다 만들어서 붙인 거고요. 이런 화기들도 있어요. 이런 화기들도 있는데 굉장히 서로 느낌이 다르죠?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답니다. 저희가 이제 자체 제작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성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좀 다른 샵들과 다른 느낌이 굉장히 있어요. 이제 서로 보기만 해도 뭔가 굉장히 표현감이 굉장히 다르죠. 오늘 제가 언니를 도와주러 온 것도 제가 이런 걸 한번 배워보려고 하면서 도와주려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언니 샵에서 하는 레슨은 꽃도 꽃이지만 꽃도 배우지만 이제 이런 걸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화기를 만드는 것도 직접 만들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같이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성이 있는 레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단 저랑 같이 한번 페인트를 해볼까요?
가서 소품을 좀 사왔습니다. 이거랑 이걸 사왔어요. 이 율무에 달아줄 거예요. 종을 달아주겠습니다. 안 예쁠 것 같은데? <laughs> 귀엽긴 하다. 이런 볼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조금 조금 이렇게 넣어줄게요. 슉. 약간 이런 느낌? 이상한가? 이런 반짝이는 볼도 있거든요. 이런 무광도 들어있고 이런 반짝이는 볼도 있어요. 이런 것도 몇 개 넣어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뒷부분에도 좀 달아줍시다. 이게 율무가 향이 있어요. 약간 허브 향 같은 게 있는데 냄새가 되게 좋아요. 약간 힐링되는 냄새. 약간 허브티 마시는 느낌이야. 같이 있으면. 이거 종도 요런 데에 하나 달아줍시다. 소품을 이렇게 달아놔야 뭔가 좀 더 크리스마스 미니 트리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달아놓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라이트랑 같이 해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제가 샵 밖에 저녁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되게 이쁘지 않나요? 약간 되게 인스타 감성이야. 너무 분위기가 이쁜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것도 있고 조명이 진짜 다한 느낌? 너무 분위기가 따뜻하고 이쁜 느낌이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